일단 요만큼 써놨어요. 여기서 국내 분석은 뭐 이런 거 좀 가져왔고, 국외 분석은 구글링으로 따로 찾아야 되겠죠? 구글링으로 따로 찾을 때 식품안전. 제가 여기 보면 식품안전 국내 환경분석이라고 했잖아요. 식품안전, 국외 동향. 이렇게 구글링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. 그 중에서 제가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 직무와 관련된 부분을 추출해가지고 국외 분석 파트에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분석 결과에는 제가 지금 일단 결론 답정너예요. 답정너. 결론을 이렇게 정해놨어. 뭐가 됐던 식품이든 국방이든 뭐 여가부든 뭐 복지부든 간에 상관없이 요즘 그 윤석열 정부에서 강조하는 것이 디지털 대전환이잖아요. 뭐 디지털 트랜스포머니 뭐 아무튼 디지털 되게 강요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장르를 불문하고 어떤 정부 부처건 장르를 불문하고 디지털